안녕하세요. 빛난입니다. 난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난초 명명품 3분, 무명품 4분 잠시 후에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제 난초 뿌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41번 난초 설악산 명명품 설악산입니다. 네, 명명품 설악산 설백 복륜화가 피는, 네, 설백 복륜 설악산이죠. 네 촉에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는 탄화가 좀 약간 있는데, 네, 배양에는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건강하네요. 42번 난초 살구 명명품 살구입니다. 살구 세 촉에, 네, 자마 하나 잘 붙어 있네요. 네, 뿌리도 건강하고요. 네, 좋습니다. 43번 난초 녹산입니다. 녹산 뿌리 아주 건강하고, 네, 생장점 살아 있고요. 한 촉에 자마 2개 붙어 있네요. 네, 좋습니다. 44번 난초 무명 황중투입니다. 무명 황중투 네 촉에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 뿌리도, 네, 약간의 탄화가 있는데 배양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뿌리 좋네요. 45번 난초 역시 황중투, 네, 네 촉에 자마 하나고요. 네, 뿌리, 네, 괜찮습니다. 배양에 전혀 문제가 없네요. 네. 46번 난초 역시 황중투입니다. 네 촉에 자마 하나 붙어 있고요. 네, 뿌리도 생장점 살아 있고요. 네, 건강합니다. 47번 난초 네 촉에 자마 하나 역시 황중투, 네, 뿌리 건강하고요. 생장점 살아 있습니다. 네 촉에 자마 하나. 네, 잠시 후에 심어서 선보이도록 하겠습니다.
41번 난초 명명품 설악산입니다. 이 설악산은 설백 복륜화이죠. 전남이 산지고요. 명명인은 이대발 박사님입니다. 7억의 화판과 눈부신 설백색의 무늬가 아름다운 아주 화형이 좋은 난초이죠. 네, 네 촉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고요. 길이는 22cm, 두께는 0.8cm입니다. 네, 입장을 보시면 난초는 매우 건강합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네 촉에 자마 하나, 벌브 하나 있고요. 22cm에 0.8cm입니다. 42번 난초 명명품 살구입니다. 황화이죠. 산지는 전북 부안이고요. 명명인은 김홍식님입니다. 이 개나리빛 화색이 매력적인 황화이죠. 화형 또한 타원형으로 매우 풍만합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이고요. 길이는 22cm에 두께는 0.8cm입니다. 네, 난초는 보시면 네, 입장이 아주 건강합니다. 아주 튼튼하고요. 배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가격은 7만원입니다. 세 촉에 자마 하나, 22cm에 두께 0.8cm입니다. 43번 난초 명명품 녹산입니다. 녹산은 경남 진주가 산지이죠. 화형이 돋보이는 원판성에 가까운 전면 산반화이고요. 색이 고정입니다. 네, 산반화로서는 매우 뛰어난 난초입니다. 한 촉에 전진 한 촉에 자마 두 개 붙어 있고요. 길이는 12cm에 0.6cm입니다. 네, 잎과 뿌리가 매우 튼튼한 그러한 난초이고요. 종자로 한번 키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 촉에 자마 두 개입니다.
44번 황중투입니다. 황중투. 네, 확대해서 한번 보시죠. 네, 황색의 녹색 대비가 뚜렷하고요. 네 촉에 자마 하나입니다. 네 촉에 자마 하나. 난초는 건강합니다. 22cm에 0.9cm, 22cm에 0.9cm입니다. 한번 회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황색의 녹색 대비가 뚜렷한 황중투입니다. 난초는 아주 건강하고 좋습니다. 잎장도 다 윤기가 나고 있네요. 네, 아주 건강한 황중투. 가격은 15만원입니다. 15만원입니다. 45번 난초 무명 황중투입니다. 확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황색과 녹색의 대비가 뚜렷하고요. 난초 잎끝이 좀 잘린 게 몇 개 보이지만 난초는 건강합니다. 네, 황중투 4촉에 자마 하나고요. 17cm에 0.7cm입니다. 회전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난초는 매우 건강하고요. 황색의 녹색 대비 역시 뚜렷하게 구분이 되네요. 난초는 건강하고 좋습니다. 네, 가격은 15만원입니다. 15만원입니다. 46번 난초 황중투입니다. 황중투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황중투 4촉에 자마 하나, 4촉에 자마 하나이고요. 네, 난초 건강합니다. 역시 황색의 녹색 대비가 아주 뚜렷하고요. 잎끝도 아주 건강하네요. 좋습니다. 네, 21cm에 0.8cm입니다. 21cm에 0.8cm. 난초 한번 회전해서 보겠습니다. 황색과 녹색 대비가 아주 뚜렷한 네, 난초이고요. 잎끝이 잘린 게 네, 한두 개 보이고요. 난초는 매우 건강합니다. 가격은 17만원입니다. 17만원입니다.
47번 난초 보겠습니다. 47번 난초 확대해서 한번 보시죠. 네, 황색과 녹색의 대비가 네, 좋습니다. 47번 난초 길이는 21cm, 두께는 0.7cm이고요. 네, 잎 끝이 좀 잘린 게 보이네요. 하지만 난초 매우 건강하네요. 회전해서 보겠습니다. 황중투 황색과 녹색의 대비가 네, 선명하게 보이네요. 네, 난초도 튼튼하고요. 건강합니다. 네, 좋습니다. 황중투 한번 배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격은 12만원입니다. 12만원입니다.